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리플이고요. 오늘 날짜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어, 어제 하루 쉬었더니 또 오늘도 힘드네요. 그쵸? 어, 리플도 힘든가 봅니다. 가격이 삼천삼백칠십일 원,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삼천사백사십팔 원, 저가는 삼천삼백칠십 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양호하지만 거래대금이 좀 많이 빠진 상황이고요. 거래대금은 지금 요쪽에 많이 몰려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엑스링크, 어드벤트 골드, 무브먼트, 모카버스 등, 어, 뭐로, 요런 코인들에게 많이 묶여 있고요. 지금 유엑스링크는 어제 오천 원대까지 찍었었는데 지금 다시 반절이 날아간 상황이니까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엊그제 새벽에 들었던 정보 가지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수익 보고 파셨다라고 하시는데, 음, 지금 묶여 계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셔야, 어, 원복이 될 것 같다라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비트코인도 조금씩 빠지고 있는데 다시, 어, 상승하면서 일억 오천, 어, 다시 돌파한다면 다른 알트코인들까지도 같이 상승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다 말씀드릴 수 있고, 이제 월 말이다 보니까 월봉을 마치기 위해서 아마 이 작업이 지금 횡보가 쭉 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지금 이제 가격 낮을 때, 어, 투자 생각 있으셨던 분들은 매수하시면서 수량 많이 늘려놓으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 보시면은 지금 연속적으로 횡보하고, 어, 계속 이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어, 지금 횡보도 상승을 위한 모멘텀이다 라고 보시고 기다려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기 전에 지금 이제 실시간 지도 한번 보시고 갈게요. 속도가 좀 많이 줄었죠. 속도가 진짜 많이 줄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압도적으로는 지금 이제 미국이 일 위 달리고 있고요. 지금 한국이 뒤를 이어서 가고 있다. 지금 유럽도 속도가 좀 굉장히 많이 빠진 상황이니까 지금 매수가 조금 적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관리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속도가 늦었던 적도 좀 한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어, 요거 미리미리 체크하시면서 지금이 기회다 생각하시고 수량 많이 늘려놓으시면, 어, 진짜 수익으로, 어, 가져가실 수 있다 생각됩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일일에 십억 개 엑스알피가 잠금 해제 예정. 하지만 전문가들은 알트코인 시즌이, 어, 다가오고 있다 예측하고 있고요. 엑스알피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이런 추세를 유지할 수 있을까?
폴 애킨스가 XRP 소송을 기각하면 어떻게 될까? 슈팅 나오죠. 미친 슈팅 나올 겁니다. <laughs> 어, 기사 세 가지 갖고 왔고요. 기사 세 가지 읽어보기 전에 제 번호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이고요. 문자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모바일 버전과 피씨 버전 있고요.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이슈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초보자분들 많이 유입되고 있는데 혼자서 학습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어, 저와 함께 학습하시면서 제 노하우, 제 자료, 정보 다 받아가시면서 학습하신다면 준프로 이상 올라가실 수 있다. 수익은 당연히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 자료 백오십 장이 넘는 자료이니만큼, 어, 정말 큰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제 자료 이렇게 목차로만 보여드렸더니 가짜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진짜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제가 여러가지 많이 넣어놨고요. 업데이트 할 때마다 제가 계속 추가해서 계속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계속 학습해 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로 뭐 금전적인 요구 드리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무료니까요. 음, 공유방 들어오셔서 자료 요청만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공유방 활용 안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공유방이 뭐냐면 미국에서 나오는 정보와 이슈 요거를 제가 취합해서 정보를 전달 드리는 공유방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제일 빠른 뉴스, 신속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이십사 시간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 드리고요. 이 정보와 이슈가 코인 가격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만큼 꼭 체크해 보시면서 투자해 보신다면 좀 더 윤택한 투자 생활 보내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는 미국에서 기사 나오기 전, 늦으면 삼십 분 전, 빠르면 세 시간 전, 진짜 빠르면 며칠 전 정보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보 활용하신다면 저가 매수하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슈 발생했을 땐 누구보다 빨리 매도하셔서 손해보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방 무료니까요. 어, 진짜 들어오셔서 자료만 받아보시거나 정보 이슈만 받아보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정보방에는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으시고요. 나이대는 어, 지금 뭐 제가 리플만 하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전체적인 코인 정보 이슈, 그리고 급등 코인의 정보 이슈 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참여하셔서 좀 더 안전하고 즐거운 투자 생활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일월 일일에 십억 개 XRP 잔금 해제 예정. 전문가들은 알트코인 시즌을 예측했다. 뭐 매월 십억 개씩 팔리죠. 하지만 뭐 지금 십일월 달에 크게 한번 팔리고 나서는 어 지금 뭐 많이 팔려야 이억 개 정도니까요. 다시 팔억 개 정도는 어 에스크로 계좌로 넘어갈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알트코인의 시즌을 예측하고 있다. 그 이유는 이제 어 역사적 코인, 역사적 패턴이 다가오고 있고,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 패턴을 그대로 지금 복사해서 다가오고 있다. 이천십칠 년도에 오만 퍼센트 상승했었던 어, 좋은 기억이 있으니까요. 요거 기대해 보셔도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지금 뭐 일례적으로 정보로는 이번에 엑스알피가 좀 많이 어, 에스크로 계좌에서 많이 팔 것이다, 한 오억 개 정도 팔 것이다 라는 정보가 있는데요. 이건 그만큼 뭐 기부도 많이 했고, 지금 이제 많은 곳에 투자를 하기에 앞서 이제 미리 자금을 만들어 놓기 위해 어, 장난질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어, 뭐 연초니까 뭐 가져갈 만큼 가져가겠죠. 어, 뭐 많은 분들이 이게 뭐 안 좋은 걸로 알고 계시는데, 이게 진짜 뭐 계속 어, 남아서 에스크로 가는 것보다는 십억 개가 다 팔려서 에스크로로 안 가는 게 제일 베스트하다. 왜냐면 기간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계속 빨리 다 처리하고, 아니면 지금 뭐 소각 얘기도 하고 있거든요. 어, 이 씨티오가 지금 이제 에스크로에 있는 계좌를 그냥 소각을 하던, 아니면은 이거를 유통 물량으로 다 빼내던 두 가지 방법을 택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조금씩 흘리는 거 보면은 지금 그런 얘기도 대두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에스크로 계좌 하나는 이제 끝납니다. 어, 하나는 끝나서 이제 다른 에스크로 계좌로 이제 나올 거고요. 지금 세 개의 에스크로 계좌에서 이제 나오는데요. 이 세 하나는 이제 거의 소, 수량이 끝나서 이제 끝나고, 이 두 개가 또 오억 개, 오억 개씩 풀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또 여비용으로 또 하나를 해서 이, 삼, 오로 계속 풀 수도 있고, 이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요. 이거는 장외 거래로 판매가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은 매수할 수가 없고요. 어, 고래들, 일명 기관들이 어, 매수해서 진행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바로 매도 물량으로 나오진 않으니까 어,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엑스알피는 이천이십오 년 이런 추세를 유지할 수 있을까? 최근 몇 달 동안 놀라운 급등 이후 오늘 XRP 가격이 약간 하락했지만 십팔 년 이후 처음으로 이 달러 한계를 돌파한 후 이 암호화폐는 계속해서 시장 역학을 형성하고 있다. 일월 달에는 더 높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죠. 도널드 트럼프가 일월 이십일 날, 어, 이제 취임을 하게 되고요.
이날 같이 이제, 어, 쭈꾸미 아저씨라고 유명하죠. 겐슬러는 사퇴를 하기 때문에 어, 좀 더 큰 이슈거리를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제 트럼프가 얘기한 것처럼 뭐 친암호화폐 어, 공약을 계속 내세우면서 지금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부터는 엄청난 강세로 밝혀지고 있고, 지금 트럼프가 얘기했던 것처럼 구십 일 플랜에서는 어, 비사기성 소송도 다 철회하라고 했고, 어, 이티에프도 빠른 승인 해라라고 얘기를 했던 만큼 요 구십 일 플랜이 완벽하게 끝나는 삼월경까지는 크게 장이 흔, 어, 엄청 좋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으니까 요거 기대해 보셔도 좋고, 삼월 달에는 바로 또 이제 폴 애킨스, 이제 겐슬러 후임자가, 어, 취임이 되죠. 이제 뭐 이 사람이 바로 이 자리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사람도 이제, 어, 많은 청문회를 거치고 나서 이제 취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빠르면 삼월경 취임할 수 있다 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요거 기대해 보셔도 좋고, 이제 내년에는 진짜 이십오 년도에는 진짜 진정한, 어, 알트코인 시기가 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만큼 진짜 저는 지금 XRP 같은 경우는, 어, 세 자리 숫자까지도 돌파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알엘유에스디, 어, 요것도 지금 이제 왕왕거리고 있는데, 요게 지금 아직 사용처가 많이 없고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 뭐 로빈후드 이런 거래소에, 어, 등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사용처들이 불분명한 상황이고, 일단 기관들은 계속 관심을 고이, 보이면서 매집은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더 많은, 음, 곳에 이제 거래소에, 어, 대중적까지, 대중적인 거래소까지 이제 파트너십을 맺는다면은 가격도 가격이지만 진짜 사용이 많이 돼서 XRP 가격을 더 끌어올려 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폴 애킨스가 XRP 소송을 기각하면 어떻게 될까? 서류 미친듯이 점프하죠. <laughs> 하지만 이제 다가오는 일월 십오일에 이제 SEC 같은 경우는 마감 자료, 브리핑 자료를 이제 법원에 제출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지금 겐슬러가, 어, 고의누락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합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 XRP 같은 경우는 벌금보다 낮게, 에스이씨는 벌금보다 높게 합의를 하려고 해서 지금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그럼으로써 지금 이제 뭐 트럼프에게 제대로 빅엿을 날리기 위해 고의누락해서 기각을 받아낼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정보가 있으니까요. 이것 또한 뭐 겐슬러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또라이죠. 그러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다. 뭐 판결까지 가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으니까요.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합의에 대한 이제 가능성도 지금 뭐 비밀회의를 계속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어, 지금 트럼프 쪽에서 계속 압박을 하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빡쳐서 겐슬러가 고의누락할 수 있다.
얘기 있고, 뭐 폴 애킨스가 어, 취임을 하게 되면은 어, 비사기성에 대한 어, 이제 소송은 다 철회하라 이제 트럼프가 명령을 내린 만큼 어, 폴 애킨스도 이제 변호사 출신이거든요. 법적 검토를 하고 소송 철회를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뭐 판결까지 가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거고요. 진짜 판결까지 가도 문제가 없는 게 어, 유리한 거는 지금 어, 엑스알피다 라고 보시면 좋은데, 지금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어, 그럴 바에는 빨리 애킨스가 어, 소송 철회를 하거나 어, 진짜 겐슬러가 미친 척하고 어, 고인우락하면서 기각을 받아내는 게 제일 베스트하다. 진짜 베스트한 건 합의죠. 음, 시간이 단축되니까요. 근데 지금 계속 둘 다 자존심 싸움을 하고 있어서 굳이 합의까지는 도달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게 제 예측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역사적 패턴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사 년에 한 번씩 나타나는 급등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 삼 점 삼일 달러, 이때 오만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패턴과 지금 이십사 년 패턴이 어, 복사 수준으로 동일하다라는 생각이 있으니까요. 이만큼 올라간다면은 세 자릿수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일 점 구육 달러, 저는 이게 더 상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요때 소송 당하면서 진짜 거래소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로빈후드 다 상폐당했거든요. 그러면서 영 점 일칠 달러까지 떨어졌고 이때 부도설까지도 돌았지만 멋있게 반등하면서 일 점 구육 달러까지 올라갔었어 가지고 제가 상징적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때 이후로 지금 일 달러 밑으로만 놀았죠. 그러다 보니까 리또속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심리적 목표가 일 달러 도달하고 십이월 삼일 날, 어, 이 점 구일 달러 돌파하면서 최고점 돌파하고, 어, 삼 점 삼일 달러의 최고점 돌파할 수 있었는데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시죠? 이때 한국이 좀 가격을 주도하고 있었는데 이때 좀 안 좋은 일이 있다 보니까 이 점 삼 달러 부근으로 다시 하락을 했고 지금 다시 도달할 수 있는 모멘텀 만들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때, 어, 이십오 년 일월과 이월 사이에 역사적 패턴이 다가온다면 육 달러에서 백오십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예측을 하는 이유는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사용처가 굉장히 많아질 거고요. 어, 거래소도 대중적인 로빈후드나 바이낸스, 뭐 코인베이스도 이제 파트너십을 맺고 진입을 한다면, 어, 더 많은 활용도가 높아질 거고, 그 다음에 엑스알피 가격이 같이 동방 상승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고, 지금 이제 소송 종결 예측도 많이 나오고 있고, 이티에프 빠른 승인하라 트럼프 지시 있었고, 그 다음에 아이피오 지금 이거는 씨이오가 직접 밝힌 만큼 착수하겠다, 착수한다 라고 얘기를 했던 만큼 이제 어느 정도 윤곽만 나오면은 진짜 백오십 달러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어, 미리 소액이라도 꼭 투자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투자할까 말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타이밍 잡고 진입해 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거 한번 놓치시면 이천이십구 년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제가 계속 이 두 가지 추천드리는 이유고요. 저는 이때 맛을 제대로 봤다. 저는 요때 영 점 삼 달러에 매수해서 일 점 구 달러에 매도하면서 정말 큰 수익 가져갔고 맛을 제대로 봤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 역사적 패턴 맛을 좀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이렇게 추천드리는 거니까요. 꼭 한번 진입해 보시는 걸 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 번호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이고요. 문자 칠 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모바일 버전과 피씨 버전 있으니까요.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링크 발송 드릴 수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이슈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초보자분들 혼자 학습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학습하실 수 있도록 제 자료 꼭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희 공유방 정말 재밌게 일상적인 얘기와 코인 뉴스, 코인 정보 다 얘기하고 있으니까 직접 참여하셔서 좀 더 안전하고 즐겁고 재미난 코인 생활 저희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